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네?
오?
어?
아, 마사지, 마사지 선생님.
아이고. 아이고.
아니, 아, 저 선생님.
아, 제발.
새 멤버들 계시기 때문에 잘 모르실까봐 설명 좀. 저희 런닝맨의 마스코트 지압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십 초 동안 소리를 안 내면 전원 통과하시면 오늘 성공입니다.
아, 전원?
네.
한 번씩 다 해보는 거야.
아, 이거 소리가 안 날 수가 없어.
안 날 수가 없어.
나도 나도
소리 안 날 수 없어.
소민이 한번, 소민이 한번 해요, 소민이. 소민이.
솔직히
아, 손, 손, 손.
손, 손.
손.
진짜 시원하다 근데.
소리만 안 내면 돼. 소리만 안 내면 돼.
어깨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자. 준비.
아니, 빼시.
참아야 돼, 참아야 돼. 참아야 돼, 참아야 돼. 소리만 안 내면 돼. 소리만 안 내면 돼.
참아야 돼.
생각보다 금방 가.
자.
금방 가.
왜 이렇게 참어?
아, 얘도 얘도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돌려줘.
마지막으로 해.
소민아 이리 와잖아요. 소민아 이리 와.
괜찮아.
힘 진짜 세.
지효도 이런 거 잘 참아요.
지효 잘 참아.
누나 참잖아. 저번에
어깨, 어깨, 어깨.
어깨, 어깨 갈까요? 앉아야지.
지효는 또 어깨가 아파서.
의자, 의자 줄까, 의자?
아니요, 아, 의자 괜찮아요.
준비. 시. 시작.
참어, 참어. 참어, 참어. 너 에이스잖아. 너 에이스야.
시간 거의 다 반 지났어. 반 왔어. 반. 이 정도면 참는다. 이 정도면 참는다.
지효야, 역대 오늘 진짜.
스톱.
지효야, 역대 오늘
스톱.
와. 진짜 독한 애야.
야, 지효야, 근데 역대 제일 못생겼었다.
나 누나 진짜.
야, 지효야, 근데 역대 제일 못생겼었다.
나 누나 진짜.
역대 제일.
아니, 진짜야. 역대급이었어.
진짜.
어. 지켜보겠어요.
어, 와, 아까 누나 진짜 콩을 그리고 싶어서 죽는 줄 알았네.
못생겨서? 지효야.
야, 얘를 빼고 나니까 참을 만한 애가 아무도 안 보여.
진짜 진짜 잘못했다.
아무도 안 보여.
야, 이거. 예, 여기. 여기.
동훈이 형도 한번 참아줘.
여기 죽어, 여기.
얘 동훈이.
동훈이 한번 해.
여기, 여기 한번 가주세요. 여기 한번 가주세요.
와, 진짜.
너무 안 어울리는 옷을 입었어.
자, 준비.
잠깐만요, 잠깐만요. 와, 이 형들 진짜 대단하다. 야, 야, 뭐 물 수 있는 거나 줘봐. 야, 야, 이거 강아지라도 강아지.
이거 너 키우는 강아지 장난감 아니야?
강아지가 무는 거 아니냐?
개가 물렸어.
시작.
참어, 참어, 참어. 참어, 참어, 참어. 소리만 안 내면 돼.
금방 간다.
벌써 오 초 지났어. 오 초만 참으면 돼. 오 초만 참으면 돼.
근데 이렇게 버티고. 야, 대단하다.
성공! 성공!
자, 우리 해야 되니까 좀 나와줄래?
너 나와.
야, 비켜.
어, 나와봐. 어, 저, 저쪽 가서 해. 자, 다.
몇 명 남았죠?
근데 참 미안한 게 이렇게 친구들이 잘 버텼는데 이제 진짜. 나는 너무 약한 친구들이 남아가지고. 하야, 괜찮니?
힘 있는
형 손 모양이 왜 그래요?
될 거야 진짜?
야, 방송하는데 이렇게 누워있으면 안 되지. 야, 방송하는데 이렇게 누워있으면 안 되지.
어, 일어나야지.
야, 일어나야지.
일어나야지.
하야, 녹화하는데 이렇게 누워있으면 되니?
광수 형 표정.
광수야, 너.
아, 진짜 너무 아파.
자, 광수 들어가자.
잘 참아, 광수 잘 참아.
잘 참아.
아, 광수도 잘 참아요.
참아 많이 들었어.
죄송한데 수면 마취를 하고. 죄송한데 수면 마취를 하고.
강아지 물어요.
자, 준비.
강아지가 뭐라고?
시.
야, 우리 퇴근이 걸렸다.
작. 작.
어, 나 지금도 이상해. 왜?
광수 화이팅! 형, 형 잠깐 기절시켜요.
어, 광수야 참을 수 있다니까.
준비. 시작. 작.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광수 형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선생님 봐, 선생님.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선생님 봐, 선생님.
성공!
야, 된다.
선생님 봐, 선생님 봐.
여기는 받치고 거냐, 받치고. 받치고! 죽어라! 죽어, 죽어.
나 선생님 무술하는 줄 알았지.
내 도망가는 길목을 차단했어. 난 갈 곳이 없었어.
와, 선생님 대단하네.
야, 자, 재석아.
대단하네.
큰일 났다.
재석아.
재석이 형도 운동 많이 해가지고 괜찮아요.
아. 누웠다, 누웠다.
딱 보니까 그냥 끝이다. 딱 보니까 그냥 끝이다.
끝났다.
자, 준비.
물어야 돼. 강아지 물어야 돼. 강아지 물어야 돼.
물어야 돼, 물어야 돼.
안 돼요.
시작. 작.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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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아, 뭐야!
아, 아, 정말. 아, 어차피 예상을 했어.
아, 너무 아파.
자, 전원 통과 실패.
실패. 야, 너 얘 줘.
아니, 진짜 이거는.
그럼 고래는 누가 봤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볼 때 실패를 한 사람이 좀 이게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고래는 얘가 아닐 수도 있어.
근데 광, 광수나 내가 볼 때 재석이 형이야.
너무 뻔하잖아. 아, 이거 진짜 못 참아. 나 진짜.
아니면은 광수인데.
소리를.
자,
누구지?
난 아니야.
유재석 씨.
어!
야, 너 너다.
어? 아니, 내가 왜 고래예요?
야, 하하 간다. 뭔가
아, 하영이 저기 눈치가 빨라, 저 형이.
아니, 내가 왜? 네가 소리 냈잖아. 아니, 그래서 소리 낸 건 아닐 거야.
아, 하영이 저기 눈치가 빨라, 저 형이.
거의 근접했는데 아니에요.
어, 야, 뭐냐. 근데 아까랑 고래 받을 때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겁니다. 또 힌트를 드릴게요.
예.
여러분 주변인들을 잘 보십시오.
했어 안 했어? 했어 안 했어?
양세찬 엄청 놀리네.
했어 안 했어?
양세찬이 엄청 놀려.
자, 고래 배지 양세찬 씨 가져.
뭐라고?
와, 나요?
내가 볼 땐 재석이 형이야.
아, 이거 진짜 못 참아. 진짜.
자, 유재석 씨.
어? 이거 재석이 형이라니까.
야, 너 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소민 씨, 제가 비밀 미션을 드릴 건데 그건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따로 남으라 했거든요. 같이 드릴게요.
같이 하는 거예요?
누나.
무슨 일이에요? 왜?
저희 오늘 촬영분이 방송이 나가면 정확히 이틀 뒤에 대선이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그래서 저희도 오늘 비밀 미션 국민의 선택을 할 겁니다.
네.
김종국의 국, 네. 전소민의 민.
와.
전원 통과가 실패했을 경우 고래 배지를 하나 받게 돼요.
네. 고래 배지.
누군가는 그 고래 배지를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달아줄 거예요. 어떻게 달아주느냐? 전원 통과 실패라고 말을 하는 이 순간부터 일 분 동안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든 스킨십을 한 상태로 이름을 외치는 사람이 고래 배지를 받게 될 겁니다.
네. 네. 네.
그 누군가가 이 히든 룰을 눈치를 채고 저한테 와서 얘기를 하면 그 사람은 오늘 벌칙 완전 면제예요.
아.
만약에 세 명 이상의 눈치를 채면 여러분들이 고래를 보러 가시게 됩니다.
너 저 장난기 발동할 때 또 이상한 거 하지 마. 티나게 또. 그러니까 하지 마. 자연스럽게. 알았지?
근데 저 진짜 솔직히 저 잘 못 숨기거든요.
할 수 있지? 파이팅.
파이팅. 네.
내가 메뉴 통일하라고 얘기했지?
건달 건달 나왔다. 건달 나왔다. 건달 나왔다.
했어 안 했어? 내가 그냥 했어. 했어 안 했어?
야, 양세찬 엄청 놀리네.
했어 안 했어? 했어 안 했어? 했어 안 했어?
양세찬이 엄청 놀려.
했어 안 했어?
내 취향이 다르잖아.
어? 근데 광, 광수나 아니면 아니면
너무 뻔하잖아.
나? 아니 또 왜 자꾸 안 했어요.
아니 너는 안 했지? 이건 솔직히 못 참아. 아, 내가 재, 재석이 형이야.
아, 이거 진짜 못 참아. 나 진짜.
난
또 고래가
유재석 씨.
어!
자연스럽게. 알지?
여러분 주변인들을 잘 보십시오. 여러분 주변인들을 잘 보십시오.
뭔 줄 알았어. 나 왜요? 나? 내가 뭐, 왜요? 나 왜요?
얘입니다.
나 왜요?
뭔지 모르지만 얘예요.
뭐가?
분명히 얘예요.
뭔지 모르지만
뭔지 모르지만 얘예요.
세찬이.
아싸관광 받을 사람 한 명 뽑아주세요.
재석이 형이지 뭐. 재석이 형이. 재석이 형이.
아니 왜 제가
이건 사실 여기서 여기서 되게 당황스럽다는 표정 지으면 진짜 뻔뻔한 거 아니에요?
아, 너무 당황스러워.
네가 소리 질러서 끝난 거 아니야.
그럼. 아 너무 아, 지금 자, 다시 한번 얘기 드리지만 고래는 같이 잡으러 갑니다.
어차피 형이 형이 잘못했으니까.
나는 솔직히 재석이 형이 좀 약간 억울한 면이 있다고 생각해.
아니 솔직히 나도 나도 그래.
진짜로.
억울하다고 저에게 동조해준 사람이 세 명이거든요.
예.
지석진 씨.
아 진짜.
억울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저희 세 명 중에 한 명이 하겠습니다. 저희 세 명 중에 한 명이 하겠습니다.
그래요. 좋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요.
왜 그래? 뭐라는 거야?
그래요.
저희 세 명 중에 한 명이 하겠습니다.
맞아요.
세 명 구구단을 틀리지 않아서 틀린 사람 바로
좋습니다.
오케이.
룰 아시죠?
예.
십의 자리는 똑같이 일의 자리만 다르게.
삼, 구, 이십사 이렇게 하면 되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습니다. 한 판? 시, 구구단을
예.
틀리자. 구구단을 틀리자.
육, 구,
사십오. 아니, 아, 잠깐. 아니, 사십오.
육, 구,
아니, 아, 잠깐. 아니.
오십까지 오십이.
아니, 아니야.
아니, 바로 해요, 지금.
가야죠, 가야죠.
오십오. 어, 오십이로 해야죠. 세찬이를 바싹 따라가요. 아, 좋았어.
와.
야, 이거 몰라. 이거 몰라,
진짜.
자,
석진은 몰라.
음식 일 층에 도착을 했어요.
알았어요.
오케이.
문을 열고 딱 내려놓은 음식, 그 음식입니다.
오케이.
좋아요.
아,
자, 음식이 왔는데
왔다 왔다.
네.
이제 입구에 오시면 자연스럽게 내려놓을 거예요. 지금 입구가 좁으니까 한 두 명만 대표를 한번 보시죠.
네.
뭘 내려놓는지.
왔다 왔다. 어? 와주 와주세요 선생님. 푼하셨습니다. 쟁반! 쟁반짜장 일 번. 쟁반! 쟁반짜장 일 번.
볶음짬뽕이야, 두 번째.
고맙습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
선생님, 쟁반짜장
쟁반짜장 들어갑니다.
이광수 당첨.
쟁반짜장 보통 밑에 깔지 않아요?
쟁반짜장 일 번.
아니, 쟁반짜장 밑에 깔, 깔지 않아?
아, 쟁반짜장 너무 좋다.
아니, 쟁반짜장 밑에 깔지 않아?
아, 쟁반짜장.
동료 지인에게 삼 분 안에 열 글자 이상의 회신을 받으면 미션
또 왔어요.
저도 왔어요.
저는 유현진 선수.
황재성 씨한테
정말 많이 왔어요.
지석 씨, 지석진 씨, 이광수
보내 먹어야죠.
일단 전화 주세요. 그거보다도 더 중요한 게 있으니까.
광수가 참 잘 걸리더라.
아니 아니요. 저 지금 물, 물폭탄 맞을 때도 저 안 걸렸잖아요.
진짜 보면 늘.
광, 지, 유, 광. 어? 광 한번 더 해야 되나?
아니 전원 통과가 있어야지.
광지유를
아니 관광이 있는 게 말이 돼요?
봐봐. 광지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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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
맞아 맞아.
관광지유라고요.
어, 꽝으로 줘, 꽝으로.
관광지유.
봐봐. 이걸 봐봐.
설득력이 있어.
광지유. 그래. 광지유. 광지유.
관광지유.
광지유.
관광지유. 관광지유잖아요.
광지유.
어쩔 수 없어.
그러면 알았어. 그러면 이러, 이렇게 할게. 자, 이렇게 하면 관광지유가 아니지.
아 잠깐만.
광지유.
오케이, 오케이.
광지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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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지유.
했어?
됐어.
광이.
야, 형, 운 좋다, 운 좋아.
이겨낸다. 오케이.
여기서 광수형이 걸리면
나 진짜 한다. 나 이겨낸다. 이겨내. 네.
보청천이 돌릴까요?
오케이.
보청천, 보청천. 중립의 보청천.
보청천이.
중립, 중립아, 중립아.
석진이 형이 걸리면 바로 가는 거야.
청천 씨.
석진이 형을 바로 가는 거야.
재석이 형 걸리면 두 개.
안 돼!
나 이겨낸다.
광수형이다, 광수형이다.
광지유. 광지유. 광지유.
관광지유라고요.
광, 광.
지. 우와, 진짜 막치. 어, 이거 끝났네? 끝났. 지. 우와, 진짜 막치. 어, 이거 끝났네? 끝났어? 우와, 오늘 하루하루 이렇게 돼요. 우와, 오늘 하루하루 이렇게 돼요. 아, 지금 내가 보니까 형, 안 좋은
이게 말이 돼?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